안녕하세요, 보통남자입니다. 어, 오늘 밖에서 뛰려고 했는데 그 요즘도 봄처럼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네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평소에도 하고 있고 운동 효과도 생각보다 되게 굉장히 좋은 계단 오르기를 할 거예요. 저 아파트 살거든요. 저처럼 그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어, 계단 오르기 하시면은 미세먼지 걱정 없이 자신이 원하는 운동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계단 오르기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그 맨몸으로 오르면은 저한테는 조금 운동 효과가 좀 떨어지거든요. 맨몸으로 해도 굉장히 좋지만, 그래서 좀 부하를 주기 위해서 가방을 메고 할 건데요. 가방에 이제 물 이 리터짜리 두 개, 아, 세 개, 세 개 넣고, 그리고 얘 십이 킬로그램예요. 십이 킬로그램 덤벨, 응, 아령, 예, 이거 넣고, 그렇게 이렇게 딱 가방에 실은 다음에, 예, 이 가방 메고 계단 오르겠습니다. 지금 올라가다가 그 옆집 아주머니 만나셔갖고 뭐하냐 그래서 예, 유튜브 촬영한다고 했거든요. 예, 이렇게 뭐 가끔씩 지나다니다가 사람들 만나서 인사도 하고 뭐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제 어렸을 때, 저는 이제 평생 거의 아파트 살았는데 옛날에 아파트 살 때보다 조금 뭐라 그럴까, 이웃 간에 좀 이렇게 교류? 예, 그런 게 별로 좀 없어요. 확실히 옛날보다, 어렸을 때보다. 예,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뭐 인사도 좀 하고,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많이 올라왔는데, 예, 저희가 아마 십삼 층인가? 아, 제가 그 저층에 살아서 엘리베이터를 안 타가지고 정확히 몇 층까지 있는지 몰라요. 까먹었어요. 예, 역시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여기 아, 이거 마지막 층 특징, 이거 짐 같은 거 아니고 딱 보니까 십삼 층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여기까지 올라왔어요?
예.
예, 아무도 없는데 촬영을 하셔?
예, 아니, 저 혼자 찍는 거예요.
아, 혼자서?
<laughs> 예, 수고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
예, 저희 예, 다 왔습니다. 이 층인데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 열 번 정도 할 거예요. 열 번 정도 하면 천천히, 아주 천천히 한 사십 분 정도 보통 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 열 번 한 삼십에서 한 사십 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. 근데 확실히 요즘에 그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시나 봐요. 올라가는데 각 층마다 개들이 막 짖네요. 예. 지금 십 층이고, 아까 청소하시는 분 소리 들리는데 아, 또 민망하네. 또 만나면 다시 마음.
올라가요?
예, 예, 예. <laughs> 계단 오르는 거 찍고 있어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여기 마지막 층 갈 필요 없어요. 아저씨 아시죠? 이거 짐 서서히 많아지는 거 특징. 이게 십삼 층 하나 더 있는데 그냥 십삼 층에서 하고 오늘은 내려가는 걸로. 또 마지막 층 사시는 분들 이런 게 좋죠. 복도로 다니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짐을 많이 들 수 있는 하나의 장점. 지금 옆 통로로 가고 있어요. 지금 이거 그 청소하시는 분 계속 만나기 좀 민망하고 제가 방해드린 것 같아요. 하나 저희가 좋은 게 저희가 한 이십 년 된 아파트거든요. 그래서 요즘 아파트처럼 뭐 비밀번호 이런 거 없고 그냥 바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옆 통로 가서 하겠습니다. 약간 어, 네. 옆 통로로 지금 옆 통로 지금 십일 층 아까 십삼 층이잖아요. 십일 층 역시 마지막 지금 특징 이제 다가오죠. 집 많아지고 있어요. 지금 여기 가요. 여기가 십일 층인데 그렇지 그렇지. 역시 사람 사람 다 똑같아. 십이 층, 십삼 층. 여기, 여기는 십삼 층에 지금 옆 통로에서 했고 다시 이제 가려고요. 이제 아줌마 이제 끝나실 것 같고 한 번만 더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려오는 속도가 지금 거의 끝나셨을 것 같아요. 아, 역시 역시 같은 통로로 하는 게 뭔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다시 네 번째부터 다시 저희 통로에서 하겠습니다. 지금 내가 통로 왔어요.
청소하시는 분 나중에 칠 층에서 만났어요. 지금 팔 층인데? 아, 몇 번 더 있는데 없어요. 그리고 특징, 저희 통로 특징, 당연히 이게 대한민국 아파트 특징. 여기 십삼 층. 아까 내려가서 칠 층에서 지금 문이 열리는데 그 유난 다 먹고 오기 전까지 다시 열렸는데 청소하시는 방해하는 것 같아갖고 다시 옆 통로. 이번에는 왼쪽으로, 왼쪽 통로 공략. 가야죠. 아니 이거 계속 밖에 돌아다니면 오히려 미세먼지 다 먹겠네 이거. 네, 왔습니다. 옆 통로. 그래서 네, 다섯 번째 아파트. 어, 여기는 뭐 짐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몇 개밖에 없어요. 십삼 층 왔습니다. 땀이 와, 땀 엄청나. 네. 아이고, 이제 일곱 번째.
여덟 번째. 아이고, 이제 거의 다 왔네. 아홉 번째입니다. 아홉 번째. 아, 이제 한동안. 지금 여기 바닥 보시면 아시겠지만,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오래된 아파트인데, 요 바닥 아시죠? 요 패턴. 지난 세기 이천 년 전에 유행했던 패턴 아시죠? 그 전바지 같은 얼룩덜룩. 아, 초등학교, 중학교 시절 생각나요. 여기 마지막. 드디어 마지막 열 번째 다 이렇게 다 왔습니다. 드디어 십삼 층 마치고 내려가겠습니다. 드디어 끝났습니다. 음. 아, 지금 끝났는데 지금 보이시죠? 지금 땀이 이렇게 나고, 한, 이게 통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한, 대략 한 사십 분? 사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, 아, 여러분들도 뭐 미세먼지 있고, 지금 아, 미세먼지 많은데, 아무튼 미세먼지 많고, 뭐 짐을 가기 싫다거나 밖에 야외 활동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파트 같은 통로에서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고요. 예, 앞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, 그 운동하는 영상이랑 식단도 자주 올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